안녕하세요. 또리사랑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. 샬롬 다육에 오늘 신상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서 오늘 신상 한번 찍어 볼게요. 그동안에 사장님께서 좀 집안에 무슨 일이 있으셔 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는데요. 이제 신상이 오늘 많이 들어와 가지고 오늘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구독, 좋아요로 많은 응원해 주시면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네, 그럼 같이 함께 가 보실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신제품들이 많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. 오늘 요 아이들 중에 첫 번째 요 아이는 화이트 그린입니다. 화이트 그린이 아주 엄청 큰 대품이에요. 요 화분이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인데요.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이 이렇게 꽉 찼습니다. 이런 화이트 그린이, 이런 아이들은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화이트 그린이 사만 오천 원이요. 요 겨울을 대비해서 지금 이렇게 사시면 좀 싸고 아주 자구들은 엄청납니다. 화이트 그린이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앉혀진 아이예요. 이런 아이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화이트 그린이 사만 오천 원이요. 어우, 굉장히 좋으네요. 아주. 네, 이 아이는 미국 마리아, 미국 마리아인데요. 지금 요 화분이 십칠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아주 넘치고 있는데요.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달려있고 이런 아이들은 삼만 원 합니다. 미국 마리아 삼만 원이요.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요 아이들은 지금서부터 전품목 십 퍼센트 세일합니다. 사월 삼십일까지. 네, 이렇게 세일가로 드리실 때 이런 아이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요 아이는 블러드 소울이라는 아이인데요. 블러드 소울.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군지 꽃대인지는 모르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블러드 소울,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블러드 소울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카라보니, 카라보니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요 종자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종자포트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아주 삼두 군생이에요. 이런 아이들은 한몸 군생 같아요. 사두 군생, 삼두 군생 이렇게 된 아이들인데요. 이런 아이는 육천 원 합니다. 카라보니 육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모니카라는 아이인데요. 모니카. 이 아이는 지금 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꽉 찼습니다. 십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찼는데요. 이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모니카 팔천 원이요. 이렇게 이두로 된 애들도 있고 외두로 된 애들도 있고 자구들은 다 달았습니다. 네, 요런 아이 모니카 팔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아란타라는 아이인데요. 아란타. 이렇게 아주 자구들이 바글바글 합니다. 아란타. 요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아란타 오천 원이요. 요 아이는 칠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습니다. 네, 요 아이는 어메이징 그레이스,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 아이들은 육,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됩니다. 네, 어메이스 그레이, 어메이징 그레이스 요런 아이는 팔천 원 합니다. 어메이징 그레이스 팔천 원이요. 이렇게 분갈이를 이렇게 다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이런 아이들은 그냥 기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 아이는 마리아, 마리아라는 아이인데요. 아주 통통하고 사이즈도 좋습니다. 요 분이 십 센티미터 분이거든요. 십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찬 아이들인데요. 요런 마리아, 요런 아이들은 육천 원 합니다. 마리아 육천 원이요. 아, 가격도 좋죠. 옛날만 해도 창이다 하면 무조건 아무리 조금 해도 만 원 이상 넘었었던 아이들인데 이런 아이들 육천 원이요. 네, 색감이 예쁜 요 아이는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요 아이는 프랭크 슈퍼클론이라는 아이인데요. 프랭크 슈퍼클론, 요 아이도 이렇게 십 센티미터 분에 이렇게 꽉 찼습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, 요런 아이도 만 원 합니다. 프랭크 슈퍼클론 만 원이요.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들고 있어요. 네, 이 아이는 아트라스라는 아이인데요. 아트라스. 요 아이도 요 분은 십 센티미터 분입니다. 십 센티미터 분인데 요 아이들은 보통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됩니다. 네, 요런 아이들은 아주 색감은 이렇게 예쁘죠. 아트라스 팔천 원 합니다. 아트라스 팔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아톰보이, 아톰보이라는 아이인데요. 아주 모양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. 이렇게 세 엽에다가 아주 예쁘게 생겼는데요. 이런 아이는 사이즈는 보통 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됩니다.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인데요. 이런 아이들은 구천 원 합니다. 아톰보이 구천 원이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.
네, 이 아이는 동운인데요. 동운. 근데 이 아이는 이름이 회백동운이라고 합니다. 회백동운. 이렇게 이 두짜리도 있고 이렇게 외두짜리도 있는데요. 요 화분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. 십이 센티미터 화분인데 이렇게 아이들은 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들이에요. 네, 요런 아이는 칠천 원 합니다. 회백동운 칠천 원이요. 아주 통통하니 이쁘죠? 회백동운 칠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핑크 샤이닝, 핑크 샤이닝이라는 아이인데요. 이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앉혀져 있는데요. 아주 색깔도 이쁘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. 핑크 샤이닝, 이런 아이들은 만 원 합니다. 핑크 샤이닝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환엽 로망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환엽 로망, 이런 아이는 자구가 이렇게 아주 빠글빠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런 아이들은 육천 원 합니다. 환엽 로망 육천 원이요. 요 애도 분은 요 칠 점 오 센티미터 분입니다. 환엽 로망 칠천 원이요. 네, 요 아이는 제타라는 아이인데요. 제타. 이렇게 자구들이 아주 빠글빠글 달려 있습니다. 제타. 이런 아이는 오천 원 합니다. 제타 오천 원이요. 요 분은 풀분, 모종분입니다. 네, 요 아이는 미니 먼로라고 하는 아이인데요. 미니 먼로. 요 아이도 새로 나온 품종인가 봐요. 미니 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구들이 아주 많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. 이런 아이들은 삼천 원 합니다. 미니 먼로 삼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들은 탑레드라는 아이인데요. 탑레드. 이렇게 아주 안으로 이렇게 모여 있는 게 손톱이 너무 예쁘죠. 탑레드, 이런 아이들은 팔천 원 합니다. 탑레드 팔천 원이요. 아주 작은 분에 있어도 아이들은 굉장히 예쁘네요. 탑레드 팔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쉐린이라는 아이인데요. 쉐린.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쁩니다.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이 드는 게 아주 잎장도 이렇게 환엽에다가 굉장히 예뻐요. 네, 쉐린이라는 이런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합니다. 이런 사이즈는 보통 십일 센티미터 이상 나가는 아이들이에요. 쉐린 이만 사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스아베오렌스, 스아베오렌스 이런 아이도 이렇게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. 스아베 오렌스 이렇게 외두로 된 애들도 있고 이렇게 이두로 된 애들도 있어요. 이런 아이들은 삼천 원 합니다. 스아베 오렌스 삼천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링고스타인데요. 링고스타 이렇게 아주 화분이 넘쳐나고 있습니다. 엄청 이렇게 사이즈는 굉장히 좋아요. 네, 이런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. 아주 완전히 넘쳤어요. 이런 아이들은 만 원 합니다. 링고스타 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실크베일. 실크베일 아주 이렇게 자구를 뺑뺑 돌려 달고 있어요. 실크베일이 굉장히 색감이, 물이 들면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. 네, 이런 아이들은 팔천 원 합니다. 싱크베일 팔천 원이요. 네, 이렇게 신상 들어온 아이들 전품목 십 퍼센트 세일합니다. 사월 삼십일까지. 사월 삼십일까지 십 퍼센트 전품목 세일이에요. 네, 이 아이는 부용철화. 부용철화 아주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부용철화 사이즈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부용철화 이런 아이들은 삼만 원 합니다. 삼만 원이요. 요 부용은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쁘죠. 부용철화 삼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실루앙스라는 아이인데요. 실루앙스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았습니다. 이렇게 이두로 다 된 애들인데요. 이렇게 요 분이 십이 센티미터 분인데요. 이렇게 아주 넘쳤습니다. 실루앙스 이런 아이들은 이만 원 합니다. 실루앙스 이만 원이요. 네, 이 아이는 블랙릭스. 블랙릭스 아주 대품인데요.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이렇게 아주 화분에서 자구가 삐져 나오질 못하고 있네요. 이렇게 블랙릭스 이런 아이는 엄청 좋습니다. 지금 아주 사이즈는 보통 사이즈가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. 이런 아이들은 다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아이들인데 엄청 큰 대품입니다. 이런 아이들 오만 원 합니다. 블랙릭스 오만 원이요. 멋있죠? 이렇게 블랙릭스 오만 원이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